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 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멘. 초하루 왕의 식탁에 다윗이 이틀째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그가 다윗을 여러 번 죽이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뻔뻔스럽게 다윗이 당연히 그 식탁에 아무 일 없었던 듯이 그렇게 앉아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 것은 그 자리에서 또 다시 한번 다윗을 죽이려 하는 그의 음흉한 계략이 숨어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죠. 다윗은 그것을 간파했고, 그래서 요나단에게 구하여서 아버지가 정말 나를 죽이려 하는지에 대해서 그 의도를 알아달라고 요청을 했고, 내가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아니할 때에 사울 왕이 어떻게 나오는지 서로 알아보기로 한 것이죠.
그래서 사울이 이제 다윗을 이튿날 찾았고 요나단은 그가 베들레헴에 갔다고 이제 거짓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들에 숨어 있었죠. 그가 늘 사울을 피하여 숨었던 그 들에 요나단과 서로 약조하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이 베들레헴에 갔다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 아버지가 이제 요나단에게 이제 폭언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말을 해요. 그 어미를 욕하고 또 그 요나단에 대해서 마치 그가 아비 없는 사생아인 것처럼 그렇게 폭언을 하면서 네가 이새의 아들, 네가 다윗을 택한 것이 너와 네 나라를 견고히 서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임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마치 사울이, 사울 왕이 어, 다윗을 죽이려 하는 것이 그 아들 요나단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실로 요나단이 어, 그가 무슨 일을 행했습니까? 그가 과연 죽을 일을 행했습니까? 다윗이 이렇게 물을 때에 그 말에 분노하여서 그 아들까지도 창으로 박아서 죽여버리려고 해요. 이런 행위가 서로 모순되지 않아요? 그 아들을 위하여 다윗을 죽이려 한다라고 말하고서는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하니 참으로 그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버지의 진정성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볼 때 아, 이 사람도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요. 어떻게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요나단이 정말 노하여서 식탁에서 일어났고 그리고 아, 다윗을 위하여 슬퍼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왕이든 그도 한 아들의 아버지이고 또 성경에서 말씀하듯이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가보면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부모는 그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요나단은 그 아버지 사울 때문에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뭐냐 하면 자기를 위한다는, 요나단을 위한다는 명분을 가지고 그 아버지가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또 불의를 행하려고 하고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험한 말을 하고 자기 어머니를 모욕할 뿐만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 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요나단을 그 분노하게 하는 것이죠. 이 사울의 이 행위를 보면 그가 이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정말 이방 나라와 같이 똑같이 여기고 자기도 이방 나라의 왕처럼 왕노릇하려는 마음으로 가득 찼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는 사무엘이 처음부터 이스라엘의 왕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할 때부터 경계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방인과 같은 왕을 요구했을 때에 사무엘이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너희 가운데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무조건 왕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우겼고, 그래서 부득불 왕이 허락되어지는데 참 이스라엘의 처음 왕부터 이렇게 하나님을 버린 사람이 되어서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을 버릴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를 정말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나라에 의롭고 또 자기 자신을 먼저 희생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위협을 받고 도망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한 나라가 그러한데 한 집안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우리 두 가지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주간에도 말씀을 서로 나눴지만 정말 어른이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젊은 세대들과 소통이 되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말을 잘 듣지 않아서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 젊은 세대들이 자라면서 아, 우리가 우리보다 우리 부모 세대로부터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에서 우리가 보호받지 못한다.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 정해놓은 법과 질서를 우리가 따랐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보호받을 줄 알았는데, 우리가 안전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못했다. 그런 거 아니다라는 걸 아는 것이죠. 특히 사회에 이런 대형 참사가 일어날 때부터 그런 것들이 아주 시대 정신이 돼버려요. 세월호 아이들이 세월호에서 탈출하지 못한 것은 그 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이 그대로 있으라고, 남아있으라고 말했기 때문에 아니에요. 그 말 잘 들었어요, 학생들이. 그러다가 죽은 거 아니에요. 오히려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은 살아남았고, 우리나라 지하철 사고 났을 때도 보면 방송에서 그대로 있으라고, 이게 지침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그대로 있던 사람들은 죽었고, 그것을 어기고 탈출한 사람은 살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사회 안전망과 여러 가지 법과 제도가 있어서 거기에 전화해서 호소하고 도와달라고 해도 어떤 자, 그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사회를 그런 것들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이 밝혀지는 순간에 젊은 사람들은 분노하는 것이죠. 열심히 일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자기의 그 장래를 좀 밝혀보고자 했던 그런 꽃다운 나이의 젊은이들이 허망하게 공장에서 그렇게 사망하고 이런 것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런 것들이 규칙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빨리빨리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그 안전수칙들이 지켜지지 않았다. 그걸 강요받았다. 이런 것들, 이런 경험들이 사실은 이 젊은 세대한테 자꾸 쌓이는 거예요. 이게 쌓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믿지 못하는 거예요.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못 믿는 것이고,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신뢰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계속 겹, 이 중복되다 보면, 반복되다 보면 그거는 사회 불안이 되죠. 요소가 되고 세대 간의 불신이 되는 것이고, 남녀 간에 또는 기정, 기성세대와 지금 그 다음 세대 간에 계속해서 그런 불신들이 쌓여가는 것이에요. 뭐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뭐, 뭐 우리는 이제 교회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자꾸 자꾸 쌓여가면 틈새가 벌어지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정말 오늘같이 이와 같이 서로 서로 분노하는, 아버지는 아들에게 대해 분노하고 아들은 아버지에 대해 분노하는, 그리고 왕은 그 신하에 대하여 분노하고 신하는 그 왕에 대하여 분노하면서 그 분노의 이면에는 또 슬픔이 자리 잡잖아요. 분노함의 이면에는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라는 슬픔이 자리 잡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 이 모든 것의 이 분노와 슬픔, 이 분열의 이 근본 원인은 하나죠. 그것은 힘을 가진 자가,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그 힘을 가지고 다른 일을 하지 않겠어요? 사울 왕이 왕으로서의 그의 힘과 권위를 가지고 무고한 자를 죽이려 하매, 예, 그것은 다윗만 도망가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 사울의 집안이 파괴되고 있는 거예요. 그 일 때문에 사울과 그 아들 사이가 벌어지는 것이고, 왕과 왕자 사이가 벌어지는 것이고, 나라의 기강이 흔들리는 것이고, 나라의 법과 의가 무너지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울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그 집안을 세우지 못하게 있는 것은 다윗 때문이 아니에요. 사울은 다윗이 살아있으면 너와 우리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죠. 예, 다윗 때문이 아니고 사울 그 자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질투와 시기에 사로잡히고, 그가 권력을 향한 탐욕에 사로잡혀서 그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결국 그 모든 것이 그로 하여금 이런 것들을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건들 뒤에 있는 그런 배경들에 대해서 좀 신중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가정 안에서도 정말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가 자녀를 보호하고 또 끝까지 사랑해주고 은혜를 베푸는, 예? 그런 이제 그것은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고, 이제 막 사회로 진출하는 젊은 세대들에게 혹독하게, 아주 혹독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긍휼을 베풀 수 있고 좀 실패를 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넉넉함이 있는 어른들이 사회에 좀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고나 참사가 일어나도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없는 무능함을 가진 그런 사회적 분위기라면 이, 이런 훌륭한 요나단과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고 슬픔에 젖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또 마음이 얼마나 상하겠어요. 마음이 얼마나 상, 그 고생이 또 얼마나 크겠어요? 이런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아니하여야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이 이후로 이 사울 왕의 이런 행보와 그, 그 집이 무너져 내리고 그 나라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그가 교훈 삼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서기 위하여 평생을 노력을 하였어요. 물론 그도 왕으로서 교만하고 자만할 때는 사울보다 더한, 더한 죄를 짓기도 했어요. 그도 무고한 자를 죽이기도 했어요. 단순히 그 음욕에 사로잡혀서 그 목숨을 바쳐서 그 나라를 위해 싸우는 그 부하의 아내를 취하기도 했고, 예, 참 예, 그런 것을 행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하여서 회개하고 부지런히 정말 예, 그런 것을 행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않았나, 다시 죄의 용서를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자비하시고 이제 긍휼이 많으신 분이죠. 언제나 주께 돌아오고자 하면 그는 다시, 다시 받아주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언제와 우리를 향해 은혜를 베푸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본받아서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좀 그러한 은혜와 진리를 베풀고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가정과 교회와 사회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도 또 우리보다 아직 인생의 경험이 적은 젊은 세대가 보기에도 참 우리는 사랑받고 있다, 우리는 보호받고 있다, 우리 사회에는 의가 존재한다, 정말 우리 사회는 공평하다, 이런 고백들이 터져나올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죄악됨과 그 본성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것들과 우리로 지키게 하게 하라, 하라, 지키라 하게 하신 것들을 하나님 파괴하고 무너뜨리게 하고 하나님 망가지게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맡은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하나님 또한 책임도 큰즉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어떠한 직위를 맡았든지 간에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될 하나님 그런 귀한 은혜와 또 사랑과 하나님 보호와 하나님 책임을 질 수 있는 하나님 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보다 하나님 연약하고 또 우리의 보호와 도움과 교훈과 또 우리의 훈계가 필요한 세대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넉넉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하심 같이 우리도 그렇게 그들을 온전히 할 수 있는 사랑의 풍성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믿는 자들이 그렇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복음을 가진 자들이 그렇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 오히려 하나님 그렇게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이 회복되게 하시고 슬픔이 물러가게 하시고 분노가 떠나가게 하시고 서로를 서로를 향하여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아름다운 하나님 우리의 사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믿는 자의 마땅한 바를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